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새벽 시동 걸러 와서 아침이지 뭐 미리 먹어두는 거지. 커피 한 잔도. 내 비밀 하나 가르쳐 줄게. 내가 원래 파를 싫어해. 특별히 파 넣지 마세요라 그랬는데 파를 잔뜩 넣어갖고 왔다. 밥을 달라지 주지 말라는 말로 착각하셨대. 아니 뼈다귀만 먹는 사람도 있나 보지? 거참. 모든 활성화가 돼야 돼. 이렇게 이십사 시로 하는 데도 있고, 그지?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도 다녀갔더라고. 사진이 있네. 처음 와봤어 여기는 공단에. 긴급 출동. 아우디. 어, 한 달 전에도 내가 걸어준 것 같은데 방전됐더라고. 차 안 탄대. 그래서 옥션에 찾으면 십만 원짜리 한 오 분 안에 가서 시동 끈다는 거야. 이걸 가르라기에도 사람을 가려야지 어떻게. 좀 전에 본네트 열어가지고 배터리는 뒤에 있지만 앞에 그냥 단자 나와 있는 거 두 개에다가 선 두 가닥만 찢게 물어놓고 유리창호에다가 그 태양전지 올려놓으면 바깥에다 방전전류는 그래도 충전해 줄 거라고. 십만 원짜리 이하로 사시라고. <clears throat> 다른 차는 벌써 전원 차단 스위치 달아줬지 그냥.
카드가 올바르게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카드를 확인하십시오.
타이어 공기압 이상 신호가 감지되었습니다. 타이어 공기압을 확인하십시오.
자, 이제 얼른 가서 자자. 조금 피곤하다. 출발.